하, 오랜 가뭄과 기근으로 백성들의 고통소리는 매일같이 끊이질 않고 가축들은 전염병으로 수도 없이 죽어나가니 이 일을 어찌할꼬. 날이 일찍도 저무는구만. <clears throat> 이리 오너라.
네, 어쩐 일이십니까요?
난 김해라는 사람일세. 내 일이 있어 한양으로 가는 길인데 그만 날이 어두워졌지 뭔가. 여기서 하루만 묵어가도 되겠는가?
아이고, 그럼요, 나으리. 들어가시지요.
고맙네. 집이 참으로 깨끗하고 요란스럽지 않아 좋구만.
편히 쉬시면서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하십시오.
그런데 좋은 냄새가 나는구만. 먹고 있던 게 뭔가?
멧돼지 고기인뎁쇼?
허, 멧돼지.
이 근방에 널린 게 멧돼지라 그나마 여긴 다른 지역보다 사정이 조금 나은 편인지라.
그럼 어디 나도 맛 좀 볼 수 있겠나? 내 값은 쳐 줌세.
네, 금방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
푸짐하게도 가져왔구만.
네, 어제 잡은 아주 싱싱한 놈입니다요.
고맙네.
그럼 전 나가보겠습니다.
음? 아니 이런 고기가 있었단 말인가? 어, 거기 누구냐? 어! 어!
무슨 안 좋은 꿈이라도 꾸셨습니까?
어제 웬 놈이 문에 구멍을 뚫고 날 보고 있었네. 자네였나?
예? 무슨 말씀이신지.
분명히 누가 날 보고 있었단 말일세.
여긴 저밖에 안 살고 전 어제 사냥 나갔었는데요.
어제 분명... 응? 헌데 자네 팔은 왜 그러나?
아, 별거 아닙니다. 사냥하다가 조금.
그런가. 조심하게.
그럼 오늘 떠나십니까?
그래야지. 그런데 어제 먹은 고기 말일세.
예.
내 일찍이 그만한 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네. 염치 없는 건 아네만 오늘 하루 더 묵으면서 그 고기 맛을 한 번만 더 맛봐도 되겠는가?
뭐 그러시지요?
고맙네. 내 지금은 가진 게 많지 않네만 도성에 가는 대로 꼭 사람을 보내 잊지 않고 사례를 할 것이야.
자네 있는가? 어딜 간 게야? 아이, 배고파 죽겠구만. 멧돼지 잡으러 가서 아직 안 온 건가? 응? 아니, 저건!
어이, 용이! 어젯밤에 뭐 하는데 그렇게 시끄러웠어? 별거 아니야? 한양 가는 양반 나으리가 오셔서 멧돼지 고기 좀 대접해드리느라. 한양? 이 사람 한양이면 여기서 십리도 안 걸려. 척 봐도 높아 보이는 양반께서 부탁하시는데 낸들 어쩌겠나. 그렇다고 아무나 막 집에서 묵게 해주고 그러지 말게. <clears throat> 나으리! <clears throat> 좋았습니다.
들어오게. 자네 이제 오는가?
죄송한 말씀인데 오늘은 멧돼지 사냥을 못해서 고기를 대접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요.
그게 무슨 소린가?
그 많던 멧돼지가 오늘은 한 마리도 안 보이지 뭡니까?
이런, 그럼 내가 자네를 살려둘 의미가 없지 않나?
예? <clears throat> 아무리 양반 나으리라 하셔도 여긴 엄연히 제 집인데 호의가 계속되니까 권리이신 줄.
그럼 자네라도 내놓게.
나으리? 이 목소린! 이봐! 용이! 용이! 오지마!